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아티예요. 오늘은 여성형, 남성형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한국어에서도 우리가 사람을 말할 때 여자, 남자 성별에 따라서 단어를 써요. 예를 들어서 영어로 남자는 he, 여자는 she, 한국어로 남자는 그, 여자는 그녀라고 해요. 마찬가지로 프랑스어는 단어나 사물마다 여성형, 남성형이 정해져 있어요. 이런 단어의 성을 아는 것이 정말 중요해서 꼭 알아야 돼요.
아니 그런데요 선생님, 이 단어가 남잔지 여잔지 어떻게 알아요?
이 단어를 생각했을 때 남자 같으면 남성형이에요.
음.
여자 같으면 여성형이에요.
응?
네, singe 원숭이에요. 남자같이 커보라서 남성형이에요. Une vache, 소예요. 여자같이 예뻐요. 여성형이에요.
소가 여자 같다고요? 아유 말도 안 돼. 나 프랑스 안 해. 나 갈게요.
짬뽕, 농담이에요. 가지마.
거짓말. 그럼 티셔츠는 뭐라 그러는데요?
티셔츠, 티셔츠 남성형이에요.
오, 티셔츠는 뭐 남자애들 많이 입으니까 뭐 그럴 수 있겠네.
음, 셔츠, une chemise 여성형이에요.
셔츠가 여성형이라고요?
네.
아니 셔츠가 남성형이면 말이 더 되겠다. 이거 말도 안 되네 이거. 아니 저 안 합니다. 저 가요 여러분. 안녕.
여러분, 프랑스에서 모든 명사에는 여성형, 남성형이 있어요. 여성형 대명사 elle 이나 elle 기억나요? 그리고 il 이나 il 남성형 대명사예요. 잠깐 복습했어요. 여러분, fille, 소녀란 뜻이에요. 당연히 여성형이에요. garçon, 소년이란 뜻이에요. 남성형이에요. 프랑스에서는 영어처럼 명사 앞에 관사를 써야 돼요. 영어에서 the girl, a girl, a, the 관사예요. 비슷하게 프랑스에서 la fille, une fille, la, une 여성형 관사예요. Le garçon, un garçon, le, un 남성형 관사예요. 이해했죠?
선생님 그러면 여성형 관사 la, une이랑 남성형 관사 le, un 사이에 차이가 뭐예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나중에 설명할게요. 다른 예시를 볼까요? Un Français, 프랑스 남자 사람, une Française, 프랑스 여자 사람. Un Coréen, 한국 남자 사람, une Coréenne, 한국 여자 사람. Un chien, 남자개, Une chienne, 여자개. Un chat, 남자 고양이. Une chatte, 여자 고양이. Un ami, 남자인 친구. Une amie, 여자인 친구. 여러분, française, coréenne, chienne, chatte, amie 여성형이에요. 그리고 e로 끝나요. 왜냐하면 프랑스어에서 단어의 끝에 e가 있으면 주로 여성형이에요.
자, 으요? 으, 이, 으.
E. 네, e.
맞아요? 으.
맞아요.
어, 이거 어려운데 왜 하필 여자 발음에 있는 거야?
짬뽕 바보 걱정하지 마세요. 끝에 있는 e는 어차피 발음 안 해요.
음, 진짜? 그거 왜 쓴대?
그냥 쓰기만 해요. Française, coréenne, chienne, chatte, amie.
음.
발음이 안 돼. 그런데 조심해요. 모든 여성형 명사가 e로 끝나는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가끔 남성형 명사에도 e로 끝나는 단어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un frère 남자 단어인데 e로 끝나고 une sœur 여자 단어지만 e로 끝나지 않아요. Une maison 집이에요. 여성형이에요. 그런데 e가 없죠. Un arbre 나무예요. 남성형이에요. 그런데 e가 있죠. 이상하죠?
선생님, 포기하고 싶습니다.
짬뽕, 새로운 단어를 배울 때마다 남성형, 여성형 잘 보고 외워야 돼요. 자, 그럼 짬뽕, 우리 연습 한번 하자. 여러분도 같이 연습해요. 첫 번째, 여성형이에요. La fille, une fille. La femme, une femme. La maison, une maison. La porte, une porte. La fenêtre, une fenêtre. La voiture, une voiture. La table, une table. La chaise, une chaise. La ville, une ville. La télévision, une télévision. 두 번째, 남성형이에요. Le garçon, un garçon. L'homme, un homme. Le chien, un chien. Le chat, un chat. Le lit, un lit. Le chapeau, un chapeau. Le stylo, un stylo. Le bus, un bus. Le fromage, un fromage. Le vin, un vin. 이 단어를 꼭 기억해 주세요. 짬뽕 잘 배웠어요?
아니요.
왜?
여성형 단어 하나도 여성형 같지 않고 남성형 단어 하나도 남성형 같지 않아요. 이해가 잘 안 돼요.
짬뽕, 프랑스에서 꽃 여성형이에요.
응? 음.
왜냐면 여자애랑 꽃 둘 다 이뻐요.
오, 프랑스어가 로맨틱하긴 하네요. 아, 그래도 성별이 있는 건 싫어요. 너무 어려워.
어, 진짜?
음.
여러분, 재미있게 배웠어요?
복습 꼭 잘 해주시고요.
이 수업이 좋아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봐요.
다음에 또 봐요.